오늘 포럼 일 부는 아동정책시행계획 및 아동정책영향평가 성과 공유와 우수지자체 시상으로 진행됩니다.
아동정책 영향평가가 전국으로 확대되면 우리 사회의 모든 정책과 제도가 아동에게 미칠 영향을 선제적으로 점검해서 아동 친화적인 사회정책 실천이 일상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아동정책시행계획 평가 우수지자체 시상입니다. 최우수 지자체 세 곳과 그 담당자, 우수 지자체 여섯 곳과 그 담당자께 장관상과 장관 표창이 각각 수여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아동정책 영향평가 자체평가에 대한 우수 지자체 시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수상은 최우수 지자체 두 곳과 우수 지자체 두 곳으로 장관상이 수여됩니다.
지자체에서 어떤 공적으로 아이들의 돌봄을 위한 정책을 수립하는 것이 사교육 참여율을 낮추고 결국 아이들에게 행복과도 연관될 수 있겠다라는.
아동 친화도시 조성 조례를 제정하여 권리보장의 법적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아동이 꿈꾸고 모두가 행복한 천안을 만들기 위해 천안시는 앞으로도 아동의 아동에 의한 아동을 위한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다 함께 노력할 것입니다.
좀 아동정책 영향평가와 같이 아동의 의견을 좀 반영할 수 있는 이런 제도적인 도입이 필요하다라고 권고를 받았고요.
점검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추진하고 있는 정책이나 사업이 아동의 삶과 권리에 미치는 실질적인 영향을 예측할 수 있구나 하는 점을 깨달았습니다.
자체평가를 작성하는 것만으로도 아동 권리를 이해하고 아동 권리적 관점에서 고민하는 이 모든 과정이 아동 정책을 한 단계 발전시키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동정책영향평가 전문평가 공유 및 확산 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는 네 가지 분야를 정했습니다. 방송 콘텐츠 심의랑 재난관리, 건강 형평, 그리고 여가놀이 문화 정책으로 저희가 정해서 여러분들의 전문가들의 도움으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유튜브나 오티티가 법적 규정에서 제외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아동이 많이 이용하는 이런 플랫폼 콘텐츠에 대해서 어떻게 규정할 것인지 정책 수립이 이루어져야 된다.
국가적으로 보면 이 재난이나 안전과 관련된 각종 기본 계획에서 아동을 위한 원칙이나 기본권들이 거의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그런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비례적 보편주의에 기반한 아동권리 중심의 아동건강종합대책을 수립하고 아동과 가족의 욕구에 기반한 근거 중심의 정책 설계, 그리고 서비스 접근성 강화를 포함한 보건체계 강화라고 하는 세 가지 측면에서 정책 제안을 드렸고요.
지역, 연령, 계층 간의 여가놀이 문화의 격차를 해소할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마련이 돼야 된다라고 해서 저희가 세부 과제를 네 가지 정도 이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각 연구에 대해서 지금 여섯 분의 토론자가 토론 내용을 지금 준비해 주셨습니다.
시청각 미디어 컨텐츠 전반에 대한 심의 정책 수립에 있어서 어린이 청소년 보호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가치, 공통적인 가치라는 생각이 들고,
아동들이 직접 참여하는 그런 아동 재난관리 정책이 굉장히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되면서요.
아동의 발달을 총괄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이런 종류의 센서스의 도입, 이런 것들도 필요하지 않을까.
어, 우리의 놀이 정책이 우리 사회의 놀이 문화와 어떻게 닿을 것인지 이제 그 내용 중심으로 이제 깊이 있게 들어갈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이러한 정책 영향 평가를 했다는 것 자체도 사실 우리의 의사결정을 하는 정책 입안자들에게 일정 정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에서 사실 이제 긍정적이다.
아동 정책을 함에 있어서 어떤 관통하는 일반적인 원칙 같은 것도 우선 정립하는 것이 좀 필요하겠다.
각각의 정책을 입안하고 있는, 추진하고 있는 부처에서 그 정책 과정 안에 자연스럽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상황이 되기까지 그 옆에서 계속해서 워닝을 보내는 게 지금 영향평가가 해야 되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많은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이 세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